바차타 기본 스텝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자리 스텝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은 가볍게 어깨 넓게 펴주시고, 자, 왼발 무릎을 들면서 가볍게 들어주시면서 스텝 원, 반대발 오른발 들어주시고 스텝 투, 또 왼발 스텝 쓰리, 자, 오른발 들고 바닥을 살짝 쳐주세요. 스텝 포, 탭 동작입니다. 다시 오는 오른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들어주시고 오, 왼발, 육, 오른발, 칠, 왼발 들어서 가볍게 탭, 팔 카운트. 제자리 스텝 반복을 해보겠습니다. 왼발부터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상 제자리 스텝이었습니다. 손을 어깨 놓고 벌려주시고, 자, 오, 육, 칠, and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한 번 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 바차타 기본 스텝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을 가볍게 어깨 넓게 펴주시고, 자, 기본 스텝은 좌우로 이동입니다. 먼저 왼발부터 들어서 왼쪽으로 이동, 스텝 원, 오른발 들어서 다시 모아주시고 스텝 투, 왼발 이동, 스텝 쓰리, 오른발 모아서 탭. 다시 반대로 오른발 오른쪽으로 가면서 오, 왼발 육, 오른발 칠, 왼발 들어서 마지막에 탭, 팔 카운트. 전체 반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발부터 시작. And 원, 투, 쓰리, 탭, 파이브, 식스, 세븐, 탭. 이상 기본 스텝이었습니다. 자, 왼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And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자, 다음은 forward back 응용 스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을 가볍게 어깨 넓게 벌려주시고, 자, 왼발부터 앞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앞으로 이동하면서 스텝 원, 오른발도 앞으로 투, 쓰리 발 앞으로 쓰리, 마지막 모아서 탭. 자, 오른발이 뒤로 가면서 오, 왼발 뒤로 육, 오른발 칠, 다리 모아주시고 십. 자, 전체 반복을 해보겠습니다. 왼발부터 시작. And one, two, three, tap, five, six, seven, tap. 이상 forward back이었습니다. 왼발부터 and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바차타 응용 스텝인 박스 스텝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을 가볍게 어깨 넓은 만큼 벌려주시고, 자, 왼발부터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왼발 들어서 왼쪽으로 이동 스텝 일, 오른발 모아주시고 스텝 이. 자, 왼발을 이번엔 뒤로 이동하면서 스텝 삼, 다시 오른발 모아주면서 스텝 사, 다시 오른발 오른쪽으로 이동하면서 스텝 오, 왼발 모아주시고 스텝 육, 오른발 이번엔 앞으로 나가면서 스텝 칠, 다시 오른발 모으면서 스텝 팔 카운트. 전체 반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왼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And one, two, three, tap, five, six, seven, tap. 이상 박스 스텝이었습니다. 왼발부터 five, six, seven, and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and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tap. 이상 기본 전체 스텝이었습니다.
Vamos a celebrar los cincuenta años de la bachata. Amor, amorcito de mi alma, te amaré toda una eternidad. Ay, ay, amor, amorcito de mi alma, te amaré toda una eternidad. Sueño que jamás podrá morir para ti.
Te amaré toda una eternidad. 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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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y. Cuántas cosas lindas merezco yo de ti, tenerte en mis brazos para ser feliz juntito a ti. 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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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y. Cuántas cosas lindas merezco yo de ti, tenerte en mis brazos para ser feliz juntito a ti. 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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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ra ti. Te amaré toda una eternidad. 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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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y. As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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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sí. Para ti, para ti, para ti.
바차타 응용 스텝인 탭 스텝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손을 가볍게 어깨 놓고 벌려주시고, 자, 왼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왼발을 그대로 왼쪽으로 이동하면서 바닥을 탭을 쳐주세요. 스텝 일, 다시 왼발을 제자리로 모아서 가볍게 탭, 스텝 이. 자, 왼발이 중심 이동하면서 왼쪽으로 이동. 삼, 다시 오른발을 모으면서 탭. 자, 반대 반복을 하겠습니다. 오른발 오른쪽으로 이동하면서 탭, 다시 제자리를 모아서 육. 자, 오른쪽으로 중심 이동하면서 칠. 자, 다리를 모아서 탭. 자, 전체 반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nd one, two, three, tap, five, six, seven, tap. 이상 탭 스텝 동작이었습니다. 손을 가볍게 어깨 만큼 벌려주시고 five, six, seven, and one, two, three, tap, five, six, seven, tap, one, two, three, tap, five, six, seven, tap. 이상 탭 스텝 동작이었습니다. 바차타 응용 스텝인 two count 스텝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손 가볍게 어깨 벌려주시고 왼발부터 왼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스텝 왼쪽 이동하면서 일. 자, 반대발 모아주면서 가볍게 탭. 다시 오른발 오른쪽 이동하면서 스텝 삼. 다시 왼발 모아주면서 탭. 반복 오 왼쪽으로 이동 오, 육 모아주면서 탭. 칠 오른쪽으로 스텝 밟아주고 왼쪽 탭. 전체 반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육, 칠, and 원, tap, 투, tap, 쓰리, tap. 한 번 더. 오, tap, 육, tap, 칠, 팔, tap. 이제까지 two count 스텝이었습니다. 손을 가볍게 어깨 만큼 벌려주시고 오, 육, 칠, and 원, tap, 투, tap, 쓰리, tap, 포, tap, 원, tap, 투, tap, 쓰리, tap, 포, tap. 이제까지 two count 스텝이었습니다.
바차타 inside turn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은 어깨 넓게 벌려주시고 왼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왼발 스텝 가볍게 one 밟아주시고, 자, 오른발이 왼쪽으로 돌면서 half turn 스텝 two, 다시 왼발이 또 왼쪽으로 돌면서 스텝 three, 다리 모아서 four, 반대쪽으로 반복을 하겠습니다. 발 모아서 스텝 five, 자, 왼쪽으로 돌면서 오른쪽으로 스텝 six, 오른쪽 seven, tap. 전체 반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발부터 스텝 one, two, three, tap, five, six, seven, tap. 이상 inside turn이었습니다. 손을 가볍게 어깨 만큼 벌려주시고 five, six, seven, and one, two, three, tap, five, six, seven, tap, one, two, three, tap, five, six, seven, tap.
Vamos a celebrar los cincuenta años de la bachata. Amor, amorcito de mi alma, te amaré toda una eternidad. Ay, ay, amor, amorcito de mi alma, te amaré toda una eternidad. Sueño que jamás podrá morir para ti. Te amaré toda una eternidad. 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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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y. Cuántas cosas lindas merezco yo de ti, tenerte en mis brazos para ser feliz juntito a ti. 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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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y.
Cuántas cosas lindas merezco yo de ti, tenerte en mis brazos para ser feliz juntito a ti. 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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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ra ti. Te amaré toda una eternidad. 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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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y. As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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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sí. Para ti, para ti, para ti.
지금까지 배웠던 바차타 기본 스텝을 파트너십으로 응용해 보겠습니다. 먼저 A 역할 하신 분은 손을 가볍게 상대 B 역할 분한테 올려주시고, 자, B 역할 하신 분은 A 역할 손 위로 가볍게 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Esto es sentimiento, Torito. Sentimiento.
Dime cómo hago para que la cosa sea como antes, otra vez. A mí me han contado que tú a mí no quieres ya ni saludarme. Pa' que me perdones, dime si hay alguna posibilidad, que ya estoy cansado de tanto llorar y me hace falta tu calor. Pa' que me perdones, hago lo que sea, dime nada más. Por tu perdón a quien tengo que matar, yo estoy perdiendo la razón. Y si me perdonas, juro viviré por tu felicidad, sin importar lo que piensen los demás. Ay, por favor, dame el perdón. Como anoche. Este sentimiento, Torito. ¿Cómo te lo explico para que comprenda que lo siento tanto? Ay, sí. Suplico mil veces tu perdón, yo nunca quise hacerte daño. Pa' que me perdones, dime si hay alguna posibilidad, que ya estoy cansado de tanto llorar y me hace falta tu calor. Pa' que me perdones, hago lo que sea, dime nada más. Por tu perdón a quien tengo que matar y estoy perdiendo la razón. Y si me perdonas, juro viviré por tu felicidad, sin importar lo que piensen los demás. Ay, por favor, dame el perdón. Oh. Que vive el sentimiento. Bachateame, mamá. Yo sin ti no sé vivir, no me da miedo decirlo. Oh, ya no sé qué más hacer pa' que me perdones. Dime si hay alguna posibilidad, que ya estoy cansado de tanto llorar y me hace falta tu calor. Pa' que me perdones, hago lo que sea, dime Nada más por tu perdón a quien tengo que matar, estoy perdiendo la razón. Y si me perdonas, juro viviré por tu felicidad, sin importar lo que piensen los demás. Ay, por favor, dame el perdón.